자, 이거는 화면이 안 나온다는 컴퓨터고요. 왕가 PC 컴퓨터네요. 왕가 PC. 이거는 A1 스톰, 그리고 요거는 기존에 쓰던 하드디스크 같고요. 그래픽카드도 기존에 쓰던 것 같다. 1060 3기가거든요. 잘 모르겠습니다. 좀 된 모델 같긴 하고 초기 조립했을 때 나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안에 256짜리 SSD가 하나 들어가 있고 어디 거지? 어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처음 보는 브랜드고 B450 HDV 들어가 있고, 메모리는 원래 하나였을 것 같고 추가로 하나를 더 꼽으신 것 같아요. 화면이 안 뜬다고 그랬는데 메모리 문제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이것도 내장 그래픽 들어있는 APU, CPU 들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먹통이네요. 이건 킹스톤 메모리네요. 퓨리 메모리. 안 들어오네요. 이게 삼성 거 메모리도 교체를 해봤는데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. 이게 1060이고요. 조립되어 있는 거 스타일 자체가 내장 그래픽이 있어 보여요. 그래서 일단 그래픽카드 떼고 부저 스피커 연결하고 그리고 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컴퓨터 스위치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. 또 <laughs> 스위치 만들어 놨더니 죄다 달라 그래가지고 반응이 없네. 보드인가? 내장 그래픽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픽카드가 옛날 거 모양을 하기 있기 때문에 케이스 디자인도 사무용 케이스고, 아니네. AMD 2600이네. 제 생각하고는 다르게 AMD 2600이면 이제 450 보드를 넣기는 해야 되거든요. 전혀 반응이 없네요. 이거 보드가 나갔나 보다. 지금 넣은 CPU는 AMD 3200G 제품이고요. 보드 불량인지 판별을 좀 하려고 APU를 한번 넣어 봤습니다. 보드 불량으로 보이거든요. 메모리까지만 한번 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3200G CPU 교체가 들어가 있는 거고, 메모리가 둘 다 불량일 가능성은 좀 희박하기 때문에 보드 불량으로 보입니다. CPU도 교체한 거고요. 내장 그래픽 들어있는 CPU니까 들어온다. 메모리네. 다시 꽂아봐야 되겠네. 제 거는 들어오고, 들어온다. 1번 슬롯이 문제인가? 좀 특이하네. 방금 전까지도 안 들어왔었는데 들어오네. <laughs> 뭐지? CPU인가? 저희 거 3200G로는 잘 되고요. AMD 2600. 아이고, 여기 써멀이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상단에 써멀이 이렇게 묻어 있죠? 여기 메인보드에도 소켓 부분에 보면 써멀이 좀 많이 묻어 있고요. 이거 영향인가? 여기에 써멀이 왜 묻어 있는 거지? 써멀이 되게 깊게 배어 있어요. 접촉 불량이 좀 생길 수도 있었겠다 생각이 들 정도예요. 이게 막혔어요, 구멍이. CPU도 깨끗하게 다 털어냈고요. 조금 더 닦아내야 될 것 같은데 BW100으로 다 털어냈고요.
요거는 불량 같지는 않고 이 써멀 문제 같아요. 써멀이 보드 곳곳에 다 묻어 있네. 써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써멀이 엄청나요. 그냥 안에 꽉 막힐 정도로 차 있어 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, 새 거가 많으니까 새 거 넣어드려야 되겠다. 좀 한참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흔하진 않지만 소켓의 써멀 때문에 안 켜지는 거 아니었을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고 있습니다. 업체 실수라고 보기에는 너무 터무니없이 <laughs> 보이고, 부품이 지금 많이 바뀌어 있으니까 업그레이드나 이런 거 하면서 실수가 있었던 거 아닌가 싶네요. 잘 들어오네요. 원상복구하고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제가 점검비만 받으면 되겠다. 이제 2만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RPM이 왜 이렇게 높지? 선을 조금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아래 그래픽카드 쪽으로 선이 좀 닿아요. 켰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지? 이렇게 딱 봤더니 그래픽카드 쿨러가 하나가 닿더라고요. 쿨러가 하나가 안 도니까 굉음을 내면서 좀 돕니다. 선들 요 아래에다가 잘 묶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픽카드가 쓸데없이 커가지고 조립할 때 써멀 묻으면 닦아내고 해야 돼요. 이게 소켓에 들어간 거는 이렇게 좀 위험합니다. 당장 문제가 안 생기더라도 나중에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나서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.